이거 꽁꽁 숨겨놓은 거야. 다른 업체가 볼까봐 들킬까봐. 이거. 자, 보세요. 아, 이게 굉장히 맛좋게 익었어요. 이게 과일로 따지면 이게 나무에서 떨어져가지고 벌레가 막 먹은 수준. 진입 장벽이 좀 굉장히 낮죠. 블루오션이에요. 아니, 잠깐만, 저기. 지금은 레드오션입니다. 왜냐면 뭐 원숭이, 개, 돼지, 소, 뭐 망아지 다 들어와요 이제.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약간 좀 할렘 지역이 있잖아요. 섣불리 촬영했다가 중앙아시아 친구들에게 테러를 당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이거 뭐 한번 가볼래요? 목숨 걸고 한번 가보겠습니까 여기?
돈 버는 사람들.
어? 뭐예요? 아, 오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아니 뭐 스리슬쩍 뭐 도둑처럼 왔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중고차 수출 박중입니다. 아, 우리 친구 아니지? 아, 제 채널이 아니죠? 자, 일단 저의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주행거리가 많거나 외형이 많이 뒤틀려서 국내 거래가 다시 되어지지 않을 차량들, 그런 차량들을 주로 타깃으로 삼아 국내에서 구입 후 해외로 수출 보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아, 네.
Let me introduce yourself. 잘 몰라요, 영어를. 에, 괜찮아요. 우리는 서로 다 영어를 모르지만 대화가 또 가능하거든, 눈빛으로. 어느 나라 사람으로 보여요? 잘 모르지? 아이고, 난 전문가니까 딱 보면 알아요. 그냥 여러분도 모르지. 외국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지. 한번 checking하고 저 checking call me.
예, 그냥
네, hello. 그랜저? 저 1 million 5. Money? 저 2 million 2.
뭐 그러면 돼.
뭐래? 1 million 2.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바이어랑 dealing을 하고 이제 금액을 checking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제 해외로 수출 보내는 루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현지로 직접 보내는 업체들이 있어요. 두 번째, 이제 저 같은 업체는 이제 현장에서 직접 판매하는 마당 업체라 그럽니다. 저는 이걸 굉장히 많이 선호해요. 왜냐면 현금 회전이 빠르거든. 예, 적은 돈으로도 큰 이유, 아니다, 아니다, 적당한 이유를 챙길 수가 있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꽁꽁 숨겨놓은 거야. 다른 업체가 볼까봐 들킬까봐. 이거. 자, 보세요. 아, 이게 굉장히 맛좋게 익었어요. 이게 과일로 따지면 이게 나무에서 떨어져가지고 벌레가 막 먹은 수준, 그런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2007년 렉서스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 없어서 못 팔아요. 없어서.
아,
이게 더 찌그러져 있어도 저는 샀을 거고요. 여기 바퀴만 붙어 있어도 그때는 안 사지. 여기 <laughs> 차량이 이렇게 외형만 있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전진 후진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사다가 사고 차긴 하지만 구입해서 수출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서도 이렇게 좀 하고, 예, 괜찮아요. 이거 이게 다 수리돼요. 로가 저희 베스트 딜러라고 할 수 있죠. 로가 저 지금 어디 사람처럼 보여요?
아, 이집트?
이걸 어떻게, 아니 5분도 안 돼가지고 이거 big buyer 이집트에서 지금 이집트 차량들을 대량으로 사가지고 이 차 봐, 이거 BMW 타고 다니냐.
네.
굉장히 대보예요, 대보.
아, 여기서 차를 사서 이집트로 보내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이집트에서 출근해요.
네, 고맙습니다, 로가. 네, thank you.
이 바이어들도 있잖아요. 다 같은 바이어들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저 친구 때문에 두 달 동안 돈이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원수 같은 친구예요, 지금.
이렇게 BMW 타고 다니시는데요?
아, 그렇죠. 돈을 잘 버는 거야. 사실상 저 같은 한국 사람들은 돈을 벌긴 하지만 저런 외국 친구들은 저희보다 훨씬 더 큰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한국에서 안 팔리는 차를 이집트 같은 데 가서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한국에서 이 수요 없는 차들은 있잖아요. 왜 수요가 없냐면 외형이 뒤틀려서 수리 자체가 귀찮은 차량들, 혹은 수리 단가가 너무 세서 수리하기에 미천한 차량들. 자, 이런 차들 국내에서 수리를 하게 된다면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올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을 이제 좀 영리하고 똘똘한 돈 냄새를 잘 맡는 수출업체들은 이렇게 사다가 해외로 보내는 거죠. 여기서 또 나쁜 업체들은 미터기를 또 조작을 합니다. 여기서. 하지만 저는 안 그래요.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항상 이 법의 테두리에서 항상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저 중고차 본인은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에게 전화 주시는 센스?
그러면 한국에서 아, 이거는 도저히 못 쓰겠다 싶은 차 다 연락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니지. 그렇지. 여기 또 함정 카드가 숨어있지. 모든 차가 또 다 나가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현지에서도 수요가 없는 차량들이 있어요. 여기 봐봐요. 자, 파손이 됐죠. 파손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렇죠. 굉장히 됐죠. 이거 사고 싶습니까? 아, 솔직히 얘기해봐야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안 사고 싶잖아요.
네.
이런 차량들. 이게 즉 해외에서 수요가 있다면, 예? 적어도 상품적 가치가 있다면 이 친구들이 가져가서 그쪽에서 운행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거는 사가는 차량인가요?
아, 그럼요. 이 뭐라고 적혀있어요, 여기? 솔드 아웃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아, 이미 팔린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럼요. 여기 그들만의 뭐 어떤 서식이, 누리기 이렇게 적혀 있다고요.
아, 이 정도면 얼마예요?
이거요?
네.
이 단가라는 것은 말입니다.
네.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업체에서 다 정하는 거지. 순간순간. 아, 이 사람 100만 원만 줘도 될 것 같은데 느낌상? 그럼 100만 주면 되고, 아, 이 사람은 120이 안 되면 도저히 못 사겠다. 울며 겨자 먹기로 일단 사야겠다. 돈을 벌어야 되니까 뭐 그런 개념인 거죠.
그럼 여기는 지금 중고차가 엄청 많은데 이게 다 사장님 차들이에요?
네. 아니, 아까 그 마당에 뜨고 있잖아요. 제가 저 인사했던 부분 거기만 낼 거야.
네.
40, 50대 정도?
네.
그것만 내. 이게 내가 돈이 어딨어, 이걸. 이걸 쓰면 내가 이거 진짜 때려쳤지, 이걸.
그러면 저 폐차 주인은
아니, 폐차가 아니야. 왜 폐차라고. 아니, 상품이라 그래야지, 상품.
<laughs> 사장님 이거 네, 이 차를 외국인한테 팔면 <laughs> 많이 남았을 때는
네. 이 친구 왜요? 네. 네. 아, 그런 거를 굉장히. 아니, 뭐 남의 장사 이 비법을 이렇게. 일단 제가 이제 마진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보통 사온 가격이 한 20%에서 15% 정도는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예.
아,
이제 요거는 이제 좋은 케이스고, 물론 이제 마이너스도 있지.
네.
이따 저 다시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면 아시겠지만, 제가 잘못된 이 저주받은 차 두 대를 사왔어요. 그 친구들은 이제 사온 금액보다 몇십만 원 또 15에서 20, 심지어는 40%까지 다운시켜서, 예, 다시 폐차장으로 보낼 거예요. 아, 실수했습니다.
아, 그러면 안 팔리는 잘못 산 차들은 그냥 폐차 시켜버리는 거예요?
아, 굉장히 남의 슬픔을 굉장히 막 즐겁게 얘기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이 차를 잘못 사게 되면 우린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선택의 길이 없습니다. 조금의 돈이라도 폐차금이라도 건지기 위해서는 바로 고투 폐차장으로 차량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면 이걸 하려면 팔릴 것 같은 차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네.
목숨을 걸고 해야죠, 목숨을. 그렇죠. 아, 굉장히 좋은 지적이에요. 이 일을 함에 있어서 내가 돈을 주고 사오고 다시 돈을 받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 중고차 수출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짬이 좀 요구된다. 물론 짬이 없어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우리가 뭐 외국에도 한국에도 이렇게 정상적인 지역이 있지만 약간 좀 할렘 지역이 있잖아요. 라인 자체가 저 섣불리 촬영했다가 저 중앙아시아 친구들에게 테러를 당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 뭐 한번 가볼래요? 목숨 걸고 한번 가보겠습니까, 여기? 여기 쇼링 저 잘못하다가 갑자기 야구방망이 저 들고 뛰어와요.
아니, 방금.
내가 예전에 저기서 까불거리다가 저 차 촬영 잘못했다가 나 진짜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갑자기 막 방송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막 스피커에서. 그러더니 빨리 저 get out get out 꺼지라고. 안 가고 막 계속 촬영을 했더니 거기서 저 이따만한 친구들이 만두기 있어요. 귀가 만두야. 여기 다 만두 붙여놓은 줄 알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레슬링복 같은 거 입고 막 튀어나왔어요. 아우, 깜짝 놀라. 이거 가지 말자고요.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죄악의 덩어리. 이 친구예요. 저는 이 친구를 사면서 거대한 돈 냄새를 맡았었습니다. 이야, 내가 이걸 사면은 돈을 좀 많이 벌 것 같은데, 하지만 나가리. 지금 이 가져온 지 한 일주일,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어떤 바이어도 안 물어. 아, 물어는 보지. 너 이거 왜 사냐고. 미스터 박, 너 이거 왜 샀어? 너 이거 왜 샀어?
그러면 이거 혹시 얼마에 사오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거요? 이거 제가 90에 샀습니다.
90만 원이요?
굉장히 싸게 사왔지? 당신들은 이 가격에 못 사요. 나는 없다니까 사는 거야. 일반 사람들은 90주면 여기까지 살 수 있겠다. 아, 자, 이게 중요한 게 지금 이 차가 더 문제예요, 이 차. 아, 지금 내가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제가 이 차 때문에 지금. 바이어가 이 차를 산다고 해서 제가 가져왔는데 그 다음날 잠수 타고 그 다음 다음날 캄보디아가 끊겼어요. 이 캄보디아로 나가야 되는데 나라가 정지가 됐어.
아, 그렇게 나라에서 수출이 정지되기도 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일정량의 차가 들어가거나 혹은 환경 규제로 인해서 연식이 제한이 걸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니까 무한대로 계속 나가는 게 아니에요, 중고차 수출업체가. 이거 좀 사주면 안 됩니까? 네, 이거 좀 사주면 안 돼요? 내가 부활시켜줄게. 어떻게 좀 이거.
그러면 한 대를 팔아서 가장 많이 버셨을 때.
한 대 많이 팔아서 450 정도 남은 적이 있습니다. 그 차량도 역시 마이티예요.
아, 그래요?
마이티로 흥한 자 마이티로 망할 것이다. 제가 예전에 이 차로 굉장히 큰 돈을 한번 번 적이 있는데, 예, 그 생각하고 또 사다가 왔다가 이번에 당한 거지.
네. 아.
아, 당했어.
<laughs> 그럼 결국은 마진율이 낮아졌네요.
예. 아, 오히려 역불로 마이너스지. 그래서 저는 다음부터는 이 마이티를 안 살 겁니다. 이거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끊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이게 캄보디아에서 안 팔린 거잖아요.
그렇죠.
뭐 이집트 같은 데서 안 사가요?
아예 안 사가죠. 저마다 나라별 특징이 있어요. 몇몇 나라를 타깃으로 잡는 차량들도 있는 반면에 오직 한 나라만 나가는 그런 차량들을 뭐 수두로 하기 때문에 잘못 싸우게 되면 큰 마진율에서 마이너스가 나는 것이죠.
이건 얼마예요? 이 분홍색 차는?
아, 이거요? 아, 이거 좋은 질문 하시네. 자, 보시게 되면 이 수출이라는 것이 말입니다. 이곳에서는 비단 자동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공산품이 다 수출이 진행되게 됩니다. 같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거, 에어컨, 세탁기 이거 다 버리는 것 같죠?
네.
예, 이거 버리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이거 버리는 거 같고, 이 자전거랑 이런 통 같은 거. 야, 이게 비록 우리나라에서는 한 줌의 쓰레기에 불과하지만 그 어떤 나라로 나가게 되면 또 다른 좋은 자원과 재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그럼 자동차뿐만 아니고 이런 걸 전부 다 수출하는 거네요?
그렇죠. 물론 저는 이제 중고차만 하긴 하지만 이 단지에서 이런 것들로 이제 약간 틈새 시장을 또 노려가지고 차를 못 사면 뭐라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출해서. 이거 주워 다 파는 거야. 버려.
저 하나 궁금한 게 이것도 중고차를 업으로 삼으신 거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근데 흔히 알고 있는 게 중고차 영업일을 많이 하는데 좀 직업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중고차 세계는 딱 세 가지 영업이 있어요. 첫 번째 신차, 그 다음에 중고차, 그 다음에 수출차. 그 범주에서 저는 이제 수출차 범주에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수출차를 좀 하신 계기가 있나요?
제가 원래는 다른 쪽에 이제 무역을 좀 하다가 경험이 좀 쌓여서 이쪽으로 왔는데, 신차를 하더니 깔끔하고 양복도 입어야 되고 좀 잘생겨야 되고 머리 스타일도 좋아야 되고, 중고차를 하다니 자기 돈을 계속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캐피탈 써야 되고, 그 다음에 험악하고 사람들이 무서워. 내가 그 중고차 하려고 갔는데 이렇게 막 여기 문이 있는 형님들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꼬맹이 난장이처럼 이렇게, 야, 그것도 아니고, 야, 몰래 내가 근데 중고차 수출하니까 이 친구도 나랑 비슷해. 씻지도 않고, 더럽고 막 머리도 지저분하고, 돈도 그 당시에는 뭐 200, 300, 400 정도면 원활하게 로테이션을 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진짜 그 친구들 냄새가 내 냄새랑 비슷해서 그 땀 쩌린내 같은 거 있잖아요. 쩍국 냄새. 아, 그렇다 보니까, 아! 여기다! 내가 있어야 될 곳이 바로 여기다! 라고 그때 제가 직업을 전향해서 지금까지 쭉 한 십수년 동안 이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러면 여기는 진입장벽이 좀 더 낮은 거예요?
아, 그렇죠. 내가 스스로 내 직업을 좀 하대했네. 진입 장벽이 좀 굉장히 낮죠. 블루오션이에요. 아이, 잠깐만, 잠깐만. 지금은 레드오션입니다. 왜냐면 뭐, 원숭이, 개, 돼지, 소, 뭐 망아지 다 들어와요, 이제. 특히 중고차 딜러 하시는 분들의 유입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니, 그 자기네들 거만 하면 되지. 아니, 자기네들 중고차 딜러만 하면 되지. 왜 수출까지 와가지고 영향을 펼치냐고. 여기 가면은 맨날 여기 문신 그림들 있잖아요. 형님들 이거. 많아요, 여기. 많아졌어. 아, 무서워 죽겠어, 진짜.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그거 끌고 이제 오시면 됩니다. 요 프로물류 단지로 오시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먹이를 하나 획득한 거죠. 지금 소나타 하나 샀어요. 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그렇지, 돈을 벌었다는 걸 의미하죠.
아,
하지만 이 소나타가 정상적인 소나타가 와야지 또 엔진에 뭐 결함이 있다거나 외형이 좋지 않다 그러면 그때는 나가리 복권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100% 알지 못한 상태에서 사시는 거예요?
아, 물론 100% 다 아는 차량들도 있지만 반면에 그러지 못한 차량들도 있어요. 아이고, 박사장님, 일단 가져가세요. 그거 가져가서 견적을 좀 내봐요. 좀 바빠 죽겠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런 차량들이 이제 그냥 바로 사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안 좋아, 그런 차. 여기저기 수출업체에서 다 보고 안 가져가니까 비로소 저한테 연락이 오는데 안 좋아요.
안 좋은데도 사신 이유가 있어요?
아니, 거래처지 않습니까? 아, 이걸 잘 모르시네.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 거래처, 저에게 꾸준히 중고차를 공급하는 이 뭐 예를 들어 중고차 상사나 영업사원분들이 있잖아요. 수량을 맞춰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에 한 20대를 받는데 그 중에서 한두 대가 안 좋다고 해서 안 사? 이러면 바로 그냥 깍! 거래처가 날아가요. 예, 그러니까 한 20대, 한 16대, 17대는 남지만 나머지 3대 정도는 포기해야죠. 그게 서로 이제 인지상정인 거야. 그것이 이곳의 룰이자. 아니, 다른 업체들은 안 그래. 나만. 저만 그러기 다른 업체들은 안 믿죠. 잘 안 믿지더라고.
밑지고 장사를 하시는 거네요.
아니지. 아이고, 완전 믿지진 않지. 살짝. 왜냐면 나머지 8대가 이 2대의 그 마진을 충분히 마이너스로 복구해 줄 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는 엄연히 따지면 아니다. 남지만 덜 남는다.
그러면 연애 매출액이랑 수익이 좀 어떻게 되시는지.
예. 아, 저는 이제 보통 20에서 25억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연애요?
그렇죠. 연애. 이곳 수출업체, 다른 업체와 견주어 봤을 때는 뭐 그냥 평타다. 평타예요.
아, 이렇게 해도 평타예요?
아, 평타예요. 뭐 50억, 60억 업체들 굉장히 널려 있습니다.
실례지만 수익은 어떻게 되시는지.
수익이요? 아, 한 달에 보통 기본적으로 한 2,000에서 2,500 정도는 벌고요. 거기서 이제 부대 비용, 뭐 탁송 비용이라든지 뭐 서류 비용, 그런 비용들을 다 떼고 나면 순수하게 한 1,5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
그게 궁금했어요, 그게? 아,
<laughs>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일단 여기까지 촬영 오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 채널이 보니까 거의 듣보 수준이에요. 뭐 505만 달이면 거의 나랑 비슷하네. 하지만 돈 버는 사람 채널도 대박이 터져서 10만, 20만 기염을 토하는 채널이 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돈 버는 사람들 화이팅!